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우리 아버지는 아흔 살까지 장수하셨으니 나도 오래 살겠지? 우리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나도 오래 못 사는 거 아닐까? 그런데 어르신들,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수명은 유전자가 아닌 우리의 선택으로 결정된다는 사실을. 그것도 무려 팔십이 퍼센트나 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충격적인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칠십 세, 그 운명의 갈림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르신이 아직 칠십 세 이하라면 정말 이 채널에 오신 건 행운을 얻으신 것입니다. 저명한 하버드 의대 노화연구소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는 말합니다. 건강에 관심이 있는 어르신이시면 뉴스나 인터넷에서 한 번은 접해보셨을 만한 분으로 이분은 칠십 세의 나이를 강조하셨을까요? 예전과는 다르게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칠십 세가 바로 인생의 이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사님은 칠십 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칠십 세를 넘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며 손주들과 활기차게 대화를 나누죠. 다른 한 사람은 침대에 누워 하루하루를 힘겹게 보내고 있습니다. 겨우 십 년 전만 해도 두 사람은 비슷한 건강 상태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냈을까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차이가 우리의 유전자가 아닌 일상의 작은 습관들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특별한 정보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과연 장수체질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결정적인 증상, 이 다섯 가지만 체크해 보시면 당신의 남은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혹시 당신은 이 증상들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텁텁하고 잇몸이 불편하진 않으신가요? 두 번째, 장보기를 갔다가 뭐 사러 왔더라? 하고 깜빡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바로 건강한 장수의 비밀을요. 이 비밀을 알기 전에 이 채널은 앞으로 여러분이 백 세 시대를 살기 위해 필요한 정보들을 굳이 다른 곳에 가셔서 찾아보지 않아도 되실 만큼 매일 다른 주제로 오전 아홉 시에 업로드할 예정이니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을 누르시면 백 세까지 사는 것은 당연하고 건강하게 사시는 방법을 무료로 받으시는 것이니 이건 정말 남는 장사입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뭔가 드셨나요? 커피 한 잔을 마시셨다면 지금 혀로 앞니를 살짝 건드려 보세요. 치아가 조금이라도 시리다면 오늘 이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연구 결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의 공통점을 조사했더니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자신의 치아로 식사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지난해 미국 노화학회에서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치아 건강과 수명은 놀라울 정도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오만 명을 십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자신의 치아를 스무 개 이상 보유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무려 육 점 사 년이나 더 길었다고 합니다. 아니, 치아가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네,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 건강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지난주에 만난 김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팔십이 세이신 김 할아버지는 지난 사십 년간 매일 아침 사과 한 개로 하루를 시작하셨답니다. 이가 튼튼해야 사과도 먹죠. 사과를 꼭꼭 씹어 먹다 보면 내 치아가 얼마나 건강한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실제로 김 할아버지는 스물다섯 개의 자연 치아를 그대로 보존하고 계십니다. 혈압, 혈당 모두 정상. 팔십 대 후반의 또래들과 비교하면 이십 년은 더 젊어 보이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만 계신 건 아닙니다. 칠십팔 세의 박순자 할머니는 오 년 전부터 틀니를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딱딱한 음식은 피하게 되고 죽이나 부드러운 음식만 찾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살도 자꾸 빠지고 기운도 없고 이처럼 치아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치아가 약해지면 영양 섭취가 제한되고 그로 인해 근육량이 감소하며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전반적인 건강 악화로 이어지는 것이죠. 특히 충격적인 것은 치주질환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칠십 퍼센트나 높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입속 세균이 뇌로 이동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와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젊었을 때는 어려워서 치아 관리를 잘못해서 지금 너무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채널에 오신 건 정말 행운이십니다. 치아 건강, 하버드의 노인학회 치아 연구소에서 작년 뉴욕타임즈에 실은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런 중요하고 돈이 안 드는 방법은 주변에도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신문에 실리는 이런 내용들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뉴스에서 다루어줘야 하는데 뉴스에서는 이상한 정치 얘기들만 하니 참으로 답답합니다. 그러나 우리 채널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공해드립니다. 첫째, 식사 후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양치질을 하세요. 바로 하면 오히려 치아가 상할 수 있습니다. 산성화된 치아가 회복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둘째, 하루에 한 번은 꼭 혀를 닦아주세요. 혀에 낀 막은 세균의 온상이 됩니다. 치약을 묻힌 칫솔로 혀를 앞에서 뒤로 쓸어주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안 하는 것이 바로 혀를 닦는 것입니다. 이것만 하셔도 세균이 없어져 치아를 보호할 수 있으니 오늘부터는 꼭 혀를 닦으시기로 약속해주세요. 셋째, 물로 입을 헹굴 때는 꼭 꿀럭꿀럭 소리가 나도록 해주세요. 이 소리가 날 때 물이 치아 사이사이를 제대로 통과한다는 신호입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네, 실제로 이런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여러분의 구강 건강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두 번째 증상, 당신의 뇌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 분 투자로 여러분은 최소한 이십 년의 건강한 시간을 얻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방금 전 하버드 노인학과에서 제안한 이빨 닦는 법 세 가지 기억하시나요? 혹시 뭐였더라 하고 바로 답이 안 나오고 잠시 망설이셨다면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를 특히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평생을 수학교사로 지내신 정미란 선생님입니다. 올해 나이 팔순, 팔십 세시지만 아직도 매주 두 번씩 어르신 문해교실에서 한글을 가르치고 계신답니다. 사람들이 물어요. 어떻게 그 나이에 아직도 가르치실 수 있냐고. 제가 늘 하는 대답은 하나예요. 가르치는 것이 배우는 것이고 배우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라고요. 정말 놀라운 건 정 선생님의 기억력입니다. 수십 명 학생들의 이름은 물론이고 그분들의 자녀 이름까지 모두 기억하고 계시죠. 비결이 뭐냐고 여쭤보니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매일 저녁 일기를 썼어요. 그날 있었던 일, 만난 사람, 느낀 감정들을. 처음엔 그저 습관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이게 제 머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비결이 된 것 같네요. 반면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삼 세의 박영수 씨는 삼 년 전부터 급격한 변화를 겪고 계십니다. 장 보러 갔다가 집에 오는 길을 잊어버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부터 혼자 장 보러 가는 게 무서워졌죠. 여러분, 이런 차이는 왜 생기는 걸까요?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뇌는 마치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면 할수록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노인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일반인보다 최대 사 년이나 지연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행위 자체가 뇌를 보호한다는 증거죠. 하지만 이제 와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는 어려운데 걱정 마세요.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 오 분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양치질을 반대손으로 해보세요. 평소 사용하지 않던 뇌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어색하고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바로 뇌가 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눈을 감고 양말을 신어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뇌의 공간지각 능력을 자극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우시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셋째, 식사할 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번갈아 사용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뇌에는 새로운 자극이 됩니다. 이런 간단한 것들이 정말 도움이 될까요? 네, 절대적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일상적인 패턴을 깨는 이런 작은 시도들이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핵심이라고 합니다. 잠시 후에는 세 번째 증상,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서 말씀하시지 못하는, 하지만 장수의 핵심이 되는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화장실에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평소 하루에 몇 번이나 화장실에 가시나요? 혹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의 이야기는 꼭 들으셔야 합니다. 아니, 그런 이야기를 유튜브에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당당히 이야기해야 할 아주 중요한 건강 지표입니다. 세계 최고령자들의 놀라운 공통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들 대부분이 구십 세가 넘어서도 화장실을 혼자서 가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오 세의 이정숙 할머니, 매일 아침 육 시 반이면 어김없이 일어나셔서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신답니다. 비결이요? 규칙적인 생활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화장실 다녀오고 산책하고 이 습관을 사십 년 넘게 지켰어요. 반면 칠십팔 세의 김철수 씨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게 제일 무서워요. 자다가 몇 번씩 일어나야 하고 넘어질까봐 걱정되고. 여러분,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최신 의학 연구에 따르면 배뇨와 배변 능력은 단순히 그 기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 건강의 핵심 지표라고 합니다. 특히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칠 년이나 더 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배변 활동이 원활하다는 것은 곧 면역력이 건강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들을 하나씩 따라해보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위장과 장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됩니다. 둘째, 화장실에서 중요한 자세가 있습니다. 발끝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하면 장이 더 편안한 위치로 바뀌게 됩니다. 셋째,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을 가보세요. 처음엔 잘 안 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이런 간단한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습관을 실천한 분들 중 팔십 퍼센트가 세 개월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의 건강한 장수를 위해 오늘부터 이 습관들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잠시 후에는 네 번째 증상, 당신의 수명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운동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헬스장이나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습니다. 일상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죠. 혹시 무릎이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다리가 자주 저리거나 쥐가 나시진 않나요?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수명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운동, 바로 걷기입니다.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탠포드 의대 연구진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하루 오천 보만 걸어도 수명이 십이 년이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십이 세의 황금자 할머니, 아직도 매일 새벽 시장에 직접 장을 보러 가신답니다. 시장까지 왕복 사 킬로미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삼십 년째 걸어서 다니고 계시죠. 처음엔 그냥 돈 아끼려고 걸었어요. 버스비가 아깝다는 생각에. 근데 이제는 걷는 게 습관이 되어서 하루라도 안 걸으면 뭔가 허전해요. 반면 칠십오 세의 박영희 씨는 이 년 전부터 무릎이 아파서 잘 못 걸어요. 택시 타고 엘리베이터 타고 그러다 보니 점점 더 걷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걷기의 역설입니다. 걷기가 힘들어서 안 걸으면 점점 더 걷기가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특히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일 시간 늘어날 때마다 사망률이 십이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걷지 않는 것은 단순히 운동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서서히 멈추게 만드는 무서운 습관인 것이죠. 하지만 저는 이미 걷기가 힘든데 걱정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께 돈 들이지 않는 방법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점진적 걷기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첫째, 이 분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집 앞에서 일 분만 걸어갔다가 다시 일 분 걸어 돌아오면 됩니다. 이것도 힘들다면 집 안에서 하셔도 좋습니다. 둘째, 매주 일 분씩 늘려보세요. 첫 주에 이 분, 둘째 주에 삼 분. 이렇게 천천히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삼십 분도 걷더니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걸을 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지금 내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내 수명을 늘리는 것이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정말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네, 확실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시작한 분들 중 구십 퍼센트가 여섯 개월 안에 하루 오천 보 걷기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죠. 혈압이 정상화되고 혈당이 안정되고 체중이 감소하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개선되었답니다. 잠시 후에는 마지막 다섯 번째 증상, 심장과 폐, 이 두 가지 장기가 당신의 남은 수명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충격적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장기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어르신들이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주변에 먼저 보내드린 배우자나 친구분들 보면 열 명 중 여덟 명은 이 부분에 문제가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폐렴, 패혈증, 심장마비, 심혈관 질환 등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많이 들었던 질병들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장기를 위해서 절대적으로 어르신들이 피해야 할 습관을 특별히 여기 방문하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계신 이 습관, 수명을 무려 십오 년이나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가슴이 조금이라도 답답하거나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바로 이 습관 때문입니다. 이 습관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을 누르고 마지막 장수의 핵심이 되는 심장과 폐 건강에 대해 들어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그 무서운 습관, 바로 한숨 쉬기입니다. 네, 한숨이요?
네, 맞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숨을 자주 쉬는 습관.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최신 심장연구센터의 발표에 따르면 하루에 한숨을 십 번 이상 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질환 위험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팔 세의 장수자 할아버지, 사십 년 넘게 태극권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비결이요? 호흡입니다. 숨을 쉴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 나는 살아있다 생각하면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거죠. 반면 칠십일 세의 이영수 씨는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요. 자꾸 한숨도 나고 그러다 보니 밖에 나가는 것도 겁나고. 여러분, 이게 바로 호흡의 법칙입니다. 폐활량이 줄어들면 심장에 부담이 가고, 심장에 부담이 가면 전신순환이 나빠지고 결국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노화를 앞당기게 됩니다. 특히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심폐기능이 좋은 칠십 대는 심폐기능이 나쁜 오십 대보다 생물학적 나이가 더 젊다고 합니다. 그럼 저도 지금부터라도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호흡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첫째, 하루 삼 번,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전에 실천하세요. 둘째, 삼 초 동안 깊게 들이마시고 삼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셋째, 이것을 삼 번 반복합니다. 시간으로는 고작 일 분도 안 되지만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심장과 폐를 살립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증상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치아가 튼튼해서 잘 씹을 수 있다. 둘째, 기억력이 맑고 판단력이 좋다. 셋째, 배변과 배뇨가 규칙적이다. 넷째, 하루 오천 보 이상 걸을 수 있다. 다섯째, 심장과 폐 기능이 건강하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세 개 이상이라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분명 장수체질입니다. 혹시 아직 부족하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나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 것이다. 이 작은 다짐이 모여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이어지는 다음 영상은 나이 들면 줄여야 하는 것 다섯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다섯 가지 반드시 줄여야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줄이지 않아서 불행하게 사는 어르신들이 없도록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어르신은 구독을 누르시고 아래 페이지로 가시면 다음에 내가 봤었던 모든 영상들을 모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